작품에 목소리를 얹다. 덥밥.
프랭클린, 그래 왔어!
형님, 어떤 촌놈 새끼들이 형님 찾던데요? 화가 잔뜩 났어요. 놈들 있는 곳 찾아서 미행 중이긴 한데.
아, 그거 걔네 아마 오늘 형제 그 나머지 애들일 거야. 마이클 데리고 그쪽으로 출발할게.
티! 아니 형님!
지미야, 아빠다. 메시지 들으면 전화 좀 해줄래? 엄마한테도 전하고 트레이시한테도. 부탁이다.
아빠가 나빠서 이렇게 빛나 얘들아. 한잔 할래?
넌 시발 또 왜 그래?
아, <laughs> 이 나라는 정말 휘발유에 의해 휘발유를 위한 나라야. 그러니 난 이 짓을 함으로써 애국자가 되는 거지. 어우야, 좀 싸구려지만 나쁘지 않아.
가솔리나? 안 돼요.
와우. 미안 우리 여사님. 세상에. 맥주 어때 마이키? 미안. 저칼로리 맥주는 없다야.
아, 좆까. 둘이 어디 갔었냐? 너랑 그 네 남자친구랑.
무슨 상관이야?
상관 안 해. 그냥 대화 좀 하려고.
뭐 주제 파악에 대해 좀 알려줬지.
아, 우리가 하는 일은 그냥 닥치는 대로 사람을 죽이는 게 아니야.
내가 이렇게 사는 걸 좋아하고 네 혼자 청산했다고 해서 네가 나보다 나은 줄 알아? 그거 알아? 난 네가 환상 속에 사는 걸 알아. 마당 딸린 집에 해피엔딩 씨발까.
그럼 너는 개똥 철학 때문에 이 모양 이 꼴로 사는 거냐? 아주 안정된 삶 사시는구만.
안정. <laughs> 맛이 갔네. 양지에서 10년을 살더니 내가 완전 녹아버렸어. 그런 의미 없는 단어나 내뱉고 말이야. 안정이 뭐냐? 어? 내가 주말에만 살인하면 돼? 그래, 월수금에는 뭐 요가와 명상을 해야겠지. 화요일이랑 목요일에는 창녀들 끼고 마약하고. 내가 미쳤다고? 씨발, 너에 비하면 나는 존나 제정신인 사람이야.
호호호호.
그래, 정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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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씹정상.
그래, 그럼.
너무 정상이라서 심리상담가도 할 수 있겠어.
<laughs> 알았다고, 이씨.
그래 씨발, 이제 개소리 그만할 거냐?
아, 나도 몰라. 노력해볼게.
그거 솔직해서 좋군.
그 프랭클린도 불렀어.
왜?
너와는 달리 친구가 곤경에 빠졌다는 소리를 들으면 군말 없이 달려오는 야무진 놈이니까.
그러니까 조용히 지내야 할 처지. 여기로 로스산토스에 전화해서 얼굴이 알려진 우리 공범을 오라고 한 거야? 뭐 집들이 아니야?
넌 늘 시발 그딴 식이지. 늘 그래. 친구 일은 싸그리 무시하고 언제나 네 생각뿐이지.
그래, 그런 것 같네. 미안하다.
그게 다야. 난 떠날 거야. 알았어? 죽을지도 몰라. 이제 행복해.
나도 같이 가.
안 돼.
간다니까.
안 돼.
이 족같은 쓰레기장에 그만 있고 싶다.
넌 못 가.
좋은 시간들 보내요.
내가 옆에서 지켜드려야지.
너무 늦게 들어오지 말고.
Save the South against liberals, land prospectors, and out homosexuals in a place.
그래서 프랭클린은 뭐라고 했는데?
어떤 병신을 뒤쫓고 있지. 이행 말이야.
그 새끼가 돌아왔는데 왜 아무 말도 안 했어? 이런 개씨발!
씨발, 저 새끼들이 우리가 쫓는 걸 아나 본데?
And serve it grilled.
아직 안 돼, 좀. 아직은 쟤네 못 쳐. 쟤네 존나 많아. 예, 형님, 그 씹새끼들 쫓고 있어요. 서부 고속도로 탔고 북추마시 쪽이요.
그래 그래. 오늘 새끼들이 우리를 노리는구만.
저 새끼들이 베스푸치에는 형님 콘도에 대전차 로켓을 쏘려고 했다니까요. 형님 자리 비었다고 하기 전까지요.
알겠다. 너 서부고속도로 쪽이면 레이튼역 꼭 지나가는 거지.
예, 아마도요.
좋아. 너랑 마이클이 회사 헬기 타고 거기로 갈게. 그래 마이클, 회사 헬기고 소득공제 된 거야. 프랭크 듣고 있나?
예, 아직 고속도로에서 달리는 중이에요.
헬기 타고 따라잡을게. 이 사업방해꾼 새끼들은 처리해버려.
형님, 근데 좀 빨리 오셔야 돼요. 놈들이 점점 속도를 내고 있다니까요.
5분이면 헬기에 도착할 거야.
알겠습니다.
씨발 사슴! 사슴이라고! 아 씨발!
다 흩어져!
가서 조져 촉! 해보자고! 어우, 씨! 형님 씨발 오고 있어요? 도로 위에 사슴이 있었는데 병신들이 거기 치였어요.
충돌했다고? 그럼 죽은 거야?
아니요, 사라졌어요. 그 새끼들 숲으로 도망갔어요. 이거 씨발 공중 지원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.
걱정하지 마. 출동한다.
출동한다고? 이거 뭐 프로 다 됐네.
물론이지. 이건 중요한 일이니까. 이놈들은 날 싫어하고 우리가 샌디 해안으로 돌아온 걸 알면. 저기 보이네. 회사 헬기. 명심해, 내 거 아니야. 회사 소유지.
그런데 왜 오닐 형제들이 널 죽이려고 안달난 거야?
모든 계약을 한 방에 끝낼 계약이 있었어. 다국적 관련 일이었고 성사가 눈앞이었는데 놈들이 가로채갔어.
잠깐! 놈들이 네 사업을 채갔다면 왜 널 죽이려는 건데?
아! 무슨 질문이 그렇게 많아! 한 번쯤 그냥 내 편 들어주면 안 되냐?
지금 친히 가들이잖아.
그래, 근데 네 진심은 어디다 팔아먹었는데?
네가 내 진심을 귓등으로도 안 듣는 것보단 낫지.
넌 항상 그딴 식이야. 이런 냉소적인 새끼 같으니.
우리 불쌍한 트레버.
유감이지만 난 생각과 감정과 감동에 아주 충실한 사람이거든.
야, 이 씨발 잠깐만. 이 헬기 뭔지 알 것 같은데? 이걸로 IAA 건물에 침입했잖아. FIB에서 훔친 거냐?
그런 거 아니야! 돈 대신 받은 것뿐이지. 뒤에 라이플도 실려있으니까 회사 물건 좀 훔쳤다고 그렇게 기집애같이 트집이나 잡을 거 아니면 부탁이니까 라이플로 숲을 탐색해서 오늘 좀 찾아줄래?
아, 이젠 내가 네 시다냐?
억지로 할 필요 없어, 마이클. 하기 싫으면 당장 때려치고 여기서 내리면 돼.
형님 여기요! 여기 아래쪽이요! 그 새끼들은 숲속에 있어요.
그 총은 열감지 조준기가 장착돼 있어. 놈들의 체온을 찾아. 강을 확인해. 물길을 통해 빠져나갈 수도 있어.
찾았다. 나무 사이에 한 명.
이렇게 늦은 시간에 거기서 뭘 하시나? 좋아, 물속에 하나 발견. 마지막 녀석한테 자비를 베풀려고? 잡았어.
놈들이 프랭클린을 못 지나갔으니까 아직 거기 있을 거야. 왼쪽에 봐봐. 뭐가 보였는데 방금.
불쌍한 영혼이 한 명 남았군. 아, 씨발! 저게 뭐야? 바위 뒤에 있어. 시야가 안 보여.
네 차례야, 촉. 그 새끼 냄새를 찾아.
아, 프랭크, 제발 부탁인데. 나 박살나기 전에 그 새끼 좀 찾아줘.
걱정 마세요. 금방 갑니다. 네가 글로 가면 나도 가야겠지, 씨발. 아, 여기 물 존나 차갑겠네, 씨발.
트레버 필립스 공업은 조시나 빨아라.
가서 조져! 저 쌍년 찢어버려! 마지막 녀석도 처리했어요.
아, 좋아. 거기 있어. 우리가 데리러 갈게.
됐다. 로켓 든 시골 촌놈들은 이제 나가리 됐고, 널 죽이려는 놈들이 어디 또 있냐?
아, 물론 폭주족들, 중국인들, 마드라조 놈들 거지. 뭐 그만큼 너보단 내가 더 유명하다고. 빨리 타! 빨리! 다음 역은 비행장입니다. 그 비행장이 내 거라는 거 알지?
아, 그래. 활주로는 어떻게 한다고 해도 그 다 쓰러져가는 격납건 어떻게 할래?
형님들 잘 지내셨어요?
뭐, 일단 살아있어. 동생, 아깐 잘해줬다.
고맙다는 말은 내가 해야지. 날 도와준 거니까. 고맙다, 프랭클린.
아유, 천만에요.
너도 고맙다, 찹.
야, 우리가 뭘 도와준 건지는 정확히 얘기 안 해줄 거야? 그 새끼들이 네 사업 가로챈 건 알겠는데 왜 너를 죽이려는 건지 도저히 이해가 안 된다고.
아, 놈들이 내 사업을 가로챈 다음은 얘기 안 했나?
아니, 안 했는데.
아, 걔네 농장 가서 잔뜩 죽이고 거길 폭파했어.
잔뜩 죽였다고?
그래! 내 생각엔 아마도 엘우드, 윌튼, 윈일 거야, 방금 죽인 게. 내가 어니, 얼, 데일, 도일, 데릴, 달튼, 단을 죽였고 몇 명 더 죽였겠지. 그러니까 어쩌면 이건 복수극이었던 거야. 잘 모르겠지만 부당한 취급을 받은 건 내 쪽이라는 거지.
그래, 그거 참 아주 부당한 취급이었군.
그렇고 말고. 땅에 착륙하겠다.
기분 좋지 않냐? 소중한 친구를 돕는 게.
내려, 초 이리 와.
아, 그래. 시골뜨기 마약 거래상들 묵사발내기. 내가 사는 이유지.
형님, 저 이거 좀 타고 가도 돼요?
그래.
가시죠, 형님. 돌아가는 길에 내려드릴게요. 저 타.
가사 필립스에서 보자, 마이크.
그래, 일러줘서 고맙다.